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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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그거, 그거, 그거. 볼트 커터. 그치.
여기 있네.
그치, 그치.
와.
천재, 천재.
<laughs> 아우, 내 목소리 미치겠다. <laughs>
홍님 천재.
내가 무슨 천재야. <laughs> 그냥 보는 거 얘기해 주는 건데.
그리고 아까 여기 말고 또 그, 어, 뭐야? 뭐지? 방금 그림자 못 봤어요? 방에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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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봤어, 봤어, 봤어. 그림, 그림자 봤어. 누가 걸어가고 있었어.
이, 이 층 다락방?
어,
그러니까 퓨즈를 일단은 퓨즈를 연결해서 어, 그 스위치가 어, 눌리게. 그치.
지금 반응이 없지. 한 번 더 확인했어.
아니, 아니, 지금 가지 말고. 어.
지금 가지 말라고?
퓨즈를 껴야죠.
아니, 일단 저장 한번 하고.
아, 아, 예. 저장을 하고. <clears throat>
퓨즈 끼는 데가 어디 있더라?
거기 비, 비디오, 비디오 있던 데 있죠?
아, 그,
비디오 있던 데.
아, 아까 그 방, 그 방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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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음. 지금 세 명이나 모여 있는데 다, 다들 헤매고 있습니다. <laughs> 다, 다들 <laughs> 세 명이나 모여 있는데.
자, 퓨즈를 아까
너무 어려워요.
너무 어둡고, 그 다음에 거, 거기 말고 테레비, 테레비 맞은편.
네.
아, 티비 맞은편.
끼웠습니다.
테레비. 테레비, 테레비. 네, 저기다 연결을.
자,
그리고 이게 이 게임의 유일한 게 저 압박이 인벤창 압- 압박이 좀 커요. 인벤창 압박이.
어...
오!
놀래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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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와, 나 진짜 놀랬어. 와.
왜, 왜? 뭘,
와, 진짜 놀랬어.
뭐에 놀랐는데? 엄마야! 엄마야! 아, 깜짝 놀랐다, 씨.
와, 진짜 놀랬어.
저는 아직인데. 아, 놀래라, 씨.
와, 진짜 깜짝 놀랐어.
와, 근데,
와, 진짜 대박.
근데 저 여자는 목에 도, 도끼를 맞았는데도 멀쩡하네?
아, 아, 씨.
철렁했다, 진짜.
아우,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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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왜 이렇게 성격이 극단적이여.
당해보라고?
환장하겠네.
당해보라고? 잠깐만 있어, 잠깐만 있어봐. 아, 어, 야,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이건, 이! 헐, 헐.
야야야야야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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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빨리 빼, 빨리 빼, 빨리 빼.
와, 와, 와. 이건 좀 아닌 것 같네.
말, 말로 해, 말로. 말로 해.
와, 방심한 사이에 내가 지금,
어, 어씨. 팔 잘렸다.
내가 지금 도끼도 지금 안 들고 있던 사이에 내 팔 어디 있어?
아, 아.
이거 못 줬나?
네팔? 네팔은 저기 에베레스트 산 근처에. <laughs>
<laughs> 지금 공포게임 중에.
왜? 좋아? 이런 거? <laughs>
아, 팔 징그러워, 근데. 아,
이걸 꼭 이렇게 팔을 꼭 이렇게 하고 걸어가야 돼?
지혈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?
그니까.
순식간에 와이프한테 손 하나를 줬어. 손을 잃었네.
새끼. 아이, 참나. 깜짝 놀랐네.
아,
와, 진짜 깜짝 놀랐다, 진짜. 오케이, 권총.
나, 나도 놀랬다, 진짜.
또 놀래요?
씨.
또 놀랄 게 또 있어요?
아마 많겠죠. 그러니까 공포 게임이겠지. <laughs> 그러니까. 어, 총이다. 오케이.
자,
총이야. 니, 니, 니들은 이제 다 죽었어, 이제.
오,
어, 시선이, 시선이 이상했어요, 지금.
나는, 나는 저런 마네킹이 있으면 굉장히 무섭더라고.
시선이.
난 마네킹이 완전 무서워. 공포 영화에 꼭 나와.
저도 그래요.
그치, 무섭지, 마네킹.
여기 또 있어, 마네킹. 아,
왜, 왜냐면은, 사람, 사람 같으니까.
문 막 지가 막 닫히고 막, 아, 진짜 미치겠네. 여긴 파밍 안 되나?
자동문인가? 희한하다.
<laughs> 자동.
<laughs> 왜? <laughs> 왜? 그냥, 그냥, 그냥 하는 거야, 나는. <clears throat>
아, 저 마네킹이 되게 무섭다.
그, 저기, 보미 씨?
네?
보미 씨는 그, 내 채널 구독해요. 알았죠?
네?
그래요. 감사합니다.
네. 방금 먹은 게 뭐예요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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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총알.
총알인가?
총알 먹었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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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잠깐만, 나 타임, 타임, 타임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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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잠깐만, 타임, 타임. 뭐야, 뭐야. 알았어, 알았어. 돌아갈게, 돌아갈게. 돌아갈게, 돌아갈게, 돌아갈게. 잠깐만 있어봐, 잠깐만 있어봐, 잠깐만 있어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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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나 장전 좀 하고, 잠깐만 있어봐. 장전 좀 하자, 장전.
어, 뭐야?
장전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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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뭐야?
장전, 장전. 장전 좀 하게. 좀 기다려.
어이씨.
장전 좀 하게, 장전.
장전, 장자, 자, 자, 장전 좀 하자, 나. 잠깐만 있어봐. 얘, 여보, 여보?
근데 너무 막 헤드샷 와이프 헤드
잠깐만 있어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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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와, 씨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와.
알았어, 알았어. 잠깐만 있어봐.
와, 그
잠깐만 있어봐, 잠깐만 있어봐. 잠깐만, 여보?
와, 와, 와.
여보, 여보? 일로 와.
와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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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야, 여보야.
야, 야, 이거 죽겠다, 죽겠다.
잠깐만 있어봐, 잠깐만 있어봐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잠깐만 있어봐, 잠깐만 있어봐. 야, 너 전기, 나는 지금 총 갖고, 총 갖고 싸우는 게 불리하지 않냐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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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아, 아,
죽나요?
아, 안 돼. 안 돼.
야,
와, 근데 와이프가 되게
오우, 씨.
어떡하죠? <laughs> 와.
반으로 나뉘었나?
와. 세이브, 어, 세이브 어디서 하셨어요?
아까 다락방 올라오기 전에?
어, 아까 그 퓨즈 딱 얻고 세이브 한번 했던 것 같아.
<laughs> 어, 무섭다, 씨.
와이프가 되게 극단적이다.
이거, 고, 이거 생각 한번 해보세요. 이거 권총으로 싸우면 내가 계속 질 것 같아. 그죠?
관, 글쎄요.
내가 지금 권총으로 헤드샷을 계속 쐈는데도 안 죽잖아.
<clears throat> 음.
도끼로 팔을 내려찍어야 할 것 같은데요?
아니야, 근데 도끼로 들이대다가는 또 전기톱에 또 베일 것 같아. 사정거리 때문에.
음.
내가 또 들고 있는 뭐 수류탄 같은 거 없나?
<laughs> 수류탄이 나오면 안 되지. <laughs>
아, 나 뭐 얻은 것도 없잖아, 그러면.
잠깐만요. 이, 이 게임에 수, 수류탄이 나오면은 더 포레스트에 기관총이 나오는 거랑 똑같아요.
아, 아까 렌치, 렌치. 예. 예.
<laughs>
렌치, 렌치. 렌치 어때요, 렌치?
그렇지.
렌치. 아, 근데 얘가 전기톱을 갖고 달려드니까 총이 제일 낫긴 한 것 같은데 아까 머리를 쏴도 안 죽더라고.
음.
그리고 장전 시간이 너무 길어.
아, 그렇구나. 근데 그런 거는 스킬을 업데이트, 업데이트 할 수 있어요. 업그레이드.
아, 스킬을.
어, 나중에 이제, 어, 달리기라든가 체력이라든가, 어, 무기도 마찬가지고.
그래요? 이게 팁이라고 지금 준 거야? 미아에 맞서 싸우기. 광폭해진 미아는 위험합니다. 무슨 짓을 해서라도 막으세요. 나도 막고 싶지.
<laughs>
뭐가요?
아니, 나도 막고 싶지, 진짜로.
무슨 짓을 해서든 막으십시오. 일단은 헤드, 헤드샷보다는 맞, 맞히는 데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죠?
어, 어디라도.
손모가지를 그냥
어디든, 어디든.
어, 어디든. 헤드샷보다는 내가 볼 때는 그럴 것 같은데.
어깨, 다리.
그리고 저기, 저거 십, 십자 키가 바로 가기가 돼요. 바로 가기.
아, 그래요?
네네네. <clears throat>
등록하는 거구나, 무기.
어, 그렇죠.
그러면 무기만 등록이 가능한가? 아니구나.
칸 하나짜리.
아니구나, 아니구나. 두 개도 되는데?
그러니까 구급, 구급약도 그렇고.
정리를 좀 하, 하고 갑시다, 우리.
권총은 어디 갔어요, 근데?
권총 아까 안, 안 구하고 세이브를 아직 안 해서 그런가? 권총이 없네.
아, 아, 그렇구나. 어. 그럼 칸 하나를 비워놔야지.
칸?
<laughs> 야, 저건 뭐냐, 아이템.
나 아까 권총 어디서 얻었지? 아, 여기, 여기
다락에서.
나 올라.
있네, 여기 있네.
<clears throat>
어디서 나온 줄 알았으니까 이제 안 놀랄 거야.
음.
아, 이거 에임이
놀래지 않아.
아까 여기서 탄약이 하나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. 다락에, 그죠? 이렇게 해서 그냥 거침없이 들어가, 이제 아니까. 자, 여기서 세이브를 좀 하고 싶은데, 그럼 세이브를 하고 일로 올까요, 다시? 미아랑 싸우기 전에?
글쎄요. 근데, 근데, 어, 싸워도 될 것 같아.
그냥 싸워도 될 것 같아. 그죠? 자, 이번엔 좀 맞추는 걸로 한번 가봅니다.
<clears throat> 그치. 지금 장전은 풀이, 풀인가요?
갑니다.
일곱 발이 풀인가요?
예, 예, 일곱 발.
어, 그렇 그리고 거리를 좀 벌려놓으세요, 거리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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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와, 뭐야. 왜, 쐈는데 왜?
또 새로운 거야?
쐈는데 왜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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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요?
쐈는데 막 달려들어?
와, 이거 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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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거 왜 이렇게 빨라, 씨. 왜 이렇게 빨라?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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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너, 빨라, 빨라.
절로 가, 절로. 절로 가라고, 절로, 절로, 절로. 절로 가, 절로. 절로 가, 절로. 오, 얘가
절로 가. 절로 가, 절, 절로 가. 절로 가기 싫으면 교회를 가든가. 아, 빨리 가.
목을 맞춰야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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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목을 맞춰야 돼, 목을. 그래? 사랑하면 좀 살려줘. 전기톱 내가 들면 안 되나? 이거 나 못 먹나, 이거?
죽었어요?
예, 네, 그럼요.
어, 죽었다. 어, 죽었다.
내가 머리에 지금 헤, 헤드샷을 세 방 쐈는데.
어, 어. 죽었, 죽었다. 장전하세요, 장전. 여섯, 여섯 발이야, 지금.
오! 뭐야?
왜 또, 왜 또, 왜 또.
헐.
아, 씨. 어, <clears throat> 어머, 깜짝아, 씨.
아빠인가 봐.
깜짝아.
어, 놀라, 씨.
와, 나 워커발로. 자, 이제 오프닝이 끝났습니다.
아, 이게 오프닝이에요?
예, 이게, 이게 오프닝이에요. 진짜로.
<laughs> 환장하겠네, 진짜.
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.
이게, 이게 어떻게 하는가를 보여주는 거죠.
환장하겠네, 환장하겠어. 이제 오프닝이면.
그러니까 일, 일종의 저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 튜토리얼. 어.
Come on. Don't you die on us now. We have work to do.
튜토리얼이 이렇게 긴가요?
왜, 왜 묶어놔. 여보, 이런 취향이었어?
아우, 아우.
손이 연결됐어요.
어, 팔 붙인 거 봤어, 지금?
네.
Where am I? What the hell?
Rise and shine, sleepyhead. It's time for supper.
스테이플러로. 어우.
Who, who are all you people?
뭐야?
Where's Mia?
이 할머니는 얼굴 이상해.
Eat it. It's good.
Dumb some bitch wasn't no good if it hit him.
이게 뭐지?
Yeah.
뭘 먹고 있지? 와.
Get out the way, Marguerite.
뭐야? 오지마, 오지마.
Your boy's got to eat.
아니야, 아니야, 오지마, 오지마.
He got to have his supper.
오지마.
Come here, boy.
오지마, 오지마.
제 인성 쓰레기인데요?
아우, 아우.
어, 팔.
Shut the hell up, Marguerite!
잭?
Get the hell out of here!
잭이래, 잭.
저게, 저, 저게 뭐야?
저 뭘 먹이는 거지?
고니?
Feast.
고니.
고니? <laughs> 고니? 아니, 고니같이 생겨가지고.
와. 혓바닥 잘랐어? 그러네. 혓바닥 잘랐네.
God damn it! I bet it's that cop again. Goddamn pigs. I'm coming back for you.
어머.
아, 끔찍해, 씨.
아, 내가 지금 계속 당하는 게 손이 묶여 있어서, 있어서 그렇구나.
음.
와.
어? 할머니 살았네?
죽은 척 한 거예요?
I gotta get out of this.
나 아까 무기 다 어디 갔어? 아.
우와, 손이 붙었어.
그러네, 진짜. 이거 누가 고쳐준 거지?
자, 지금 보시면 팔목에 그 잘린 팔목에 시계 있잖아요.
예.
예, 그게 이제 자, 자신의 상태를 나, 나타내는 거예요. 자신의 상태를.
음, 음.
어.
와, 업그레이드 됐다.
어, 어, 업그레이드. 어. 팔, 글, 글쎄요. 팔 잘리고 시계를 얻- 얻는다. 음흠. <clears throat>
와, 이거 호치켓으로 찍은 것 봐, 팔.
아, 징그러. 아우, 징, 징그러.
이, 이쁜 손이 버려졌네.
그니까.
이게 뭐지? 애완동물용 목줄.
음. <laughs>
이게 다 뭐야, 지금?
니코는 출연을.
뭘 먹는 거? 아, 내장이구나. 사람 내장.
사람, 사람 내장?
음, 사람 내장이에요, 사람 내장.
어.
어, 친구들.
어우.
사람 내장인데 안 썩게 냉장고에다가 저장해놓고 먹네.
천엽도 있는 것 같아요. 어우.
어? 갑자기 렉이 왜 이렇게 심해졌지?
누가 지금 방금 침을, 침을 한가득 그냥, <laughs> 침을.
저는 아닙니다.
<laughs> 알았어요.
네, 저는 모르겠습니다.
어? 뭐, 모니터를 좀 닦아요. 알았죠?
저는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모릅니다.
국회의원입니까? 또, <laughs> 또 국회의원입니까?
네, 저는 모르겠습니다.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기억이 나죠.
제 기억엔 없습니다.
그리고, 그리고 보미야, 저 어디 가서 저 안, 안다고 하지 마세요.
네.
왜냐고 물어봐줘.
왜요?
사람, 어, 사람들이 손가락질 할 거예요. <laughs> 사람들이 손가락질.
아, 왜요?
<laughs>
이게 지금 제가 지금 하다 보니까 렉이 좀 심해서, 네, 그래서 좀 줄이려고 하는데 텍스처 품질이 안 줄어지네요.
아, 그쵸. 음흠.
어떡하지?
그 anti aliasi, aliasing 그거를 좀 낮추시면은 좀 부드러워요.
아, anti-aliasing
그 다음에 모션 블러를 끄세요. 어.
motion blur 끄고.
음?
모션 블러가 뭐예요?
모션 블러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어, 양 옆을 돌아볼 때 약간 이렇게 좀 흐릿해지는 그런 현상 있잖아요. 그거를 잡아주는 건데 전혀 쓸데없어, 진짜.
음.
그러면 티에이에이가 뭐고 에프엑스에이에이가 뭐고 에스엠에이가 anti-aliasing, anti-aliasing
또? 어, 에스엠에이에이. 어, 그걸로 하세요. 어.
이걸로?
네, 그걸로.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. 예, 그냥 그걸로 하세요. 제일 S가 제일 작아 보이잖아. 스몰 이래갖고. <laughs> 스몰.
어? 뭐야?
어우, 부드러워.
프레임이 아우 장난 아닌데? 더, 더 심한데?
아, 더, 더 심해졌어요?
왜 이러지? 아, 눈앞에만 가면 이러네?
어, 프레임이, 어, 그러면 옵션에서 다시 그거를 최, 최고로 올렸나? 음.
그냥, 그냥 해야겠다. 제 모션 블러는 지금 일단 꺼놨거든요.
네네네.
네.
가변값? 저건 뭐야? 아, 수직 동기화도 끄세요.
수직 동기화.
그, 그 V-Sync.
오, V-Sync가 어디가 있어?
저 레- 렌더링 방식 위에.
아, 이게 V-Sync.
음. 아, 그리고 저거 쉐, shadow 품질. Shadow 품질, 쉐, shadow cache.
Shadow, 시,
저게 그림자거든요.
그림,
그림자는 뭐 쓸데 없잖아요.
끔, 끔하고 낮음.
예. 뭐 나좀 음, 이런 식으로.
됐어. 이대로 한번 가봅니다. 그런 거랑은 상관없는 것 같다. 여전하네.
아, 상관 여전해요. 음. 아, 프레임 드랍이 아- 엄청 심하네.
갑자기 훅훅 그냥.
왜- 이거 왜 이래?
도구? 도구가 없는데? 잠깐만 있어봐. 파밍 좀 하고. 아, 어디로 가야 되지? 나 이러면 선택장애 오는데.
선택장.
<laughs> 선택장애. 일단은 뭐,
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요? 자, 지금 제가 한번 대기를 좀 해볼게요. 자, 어, 앞에 있는 복도가 있고, 자, 밑에는 지금 차고가 있고,
음, 음.
그래서 어, 지금 화면에 보다시피 제가 지금 서 있기는 한데, 아, 지금 화면에는 이렇게 나오는구나. 아직 문도 안 열었네.
음.
일단 차고는 피하세요.
차고는 피할까요?
예, 다른 데로.
그러면 음, 이 층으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원래? 옥상도 있네?
오, 집이 되게 넓네요.
음. 어, 금수저인가 봐.
아이고, 양, 이거 양 렉 때문에 못하겠다. 원래? 헐.
차라리 그냥 기본 옵션으로 다시 바꾸는 게 어때요?
헐, 헐.
초기화.